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닭프입니다. 자, 오늘은 또 오랜만에 방송을 찍는데요. 자, 오늘은 이제 클로가 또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바로 이거 클랜전 뭐, 뭐 싸우는 거 뭐 새로 나왔다는데, 뭐 이게 뭐 이제 삼 분이 남았는데 이제 이게 삼 분 뒤에 이제 이 전투를 할 수 있게 돼요. 제가 그래서 한번 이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이게 어제 출시된 건데 이제 제가 이 대 이를 이 대 이 더블 엘릭서를 하려 했거든요. 팀원들이 하나도 안 받아줘요. 그래서 한 번도 못했고요. 저 혼자는 일 대 일 그건 이제 세 번 다 승리했어요. 저는 좀 이따가 삼 분 뒤에 만나도록 하죠. 자, 됐습니다. 이제 자, 전쟁을, 전쟁 덱을 준비하세요. 자, 이렇게 이제 나왔는데, 아, 잠깐만. 오! 망할 뻔했어. 우선 이게 전쟁 덱이 있는데요. 우선은 이게, 이게 카드가 우선 이렇게 되는데, 근데 이거 업그레이드를 누르면은 왜 이게 뜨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진짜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거는 잘 모르고요. 왜 이게 하나지? 와, 하나씩이야? 브론즈 로, 리그, 실버 리그, 골드 리그, 그 다음에 플래티넘이 아니라 전설이네. 전설로. 아, 전설 리그. 총 이제 네 개가 있어요. 이제 네 개 있으니까 한번 자, 클랜의 영광을 위해 전투하세요. 클랜과 상자에 의해 전투에서 사용할 최고의 전쟁 덱을 구성하세요. 잠깐만, 근데 이 덱 좋은가요, 님들? 추천 좀 해주세요. 이 덱 좋아요? 네, 당연히 말을 못하겠죠. 저는 생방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낫지 않나? 이거, 이거 할게요. 뭐, 마음대로 뭐 움직이는 건 못하고. 마지막 전투가 뭐지? 어쨌든 한번 해보죠. 핑, 핑, 핑. 와, 잠깐만. 응원하지 마. 어차피 내가 이기는 건 아니고. 이거 뭐냐? 뭐냐 이거? 뭐야? 이거 업데이트 진짜 많이 됐다.
끝. 이거는 인드로 죽여야지. Let's get it! 응원해봤자야 방해만 될 뿐이지. 어? 뭐야. 우선 상대방은 마법사만 안 나오면 돼요. 마법사 나오면 이제 그 소리 해야겠다. 아, 망했네. 제발, 너 세잖아. 한 방에 잘리고 파이어 스피릿은 아니고 한 마, 한 마리 남았네. 아, 아, 그래서 역전당했네. 우선 이건 좀 그냥 놔두죠. 파이어볼 쓰고 프린스를 다시 가보죠. 그래서 인드는 좀 아껴야 될 것 같아요. 페카 때문에. 그리고 마법사 뜨면은 이제 발키리로 바꾸고. 나왔죠, 지금. 그는 마지막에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 잠깐만! 아, 나 fireball 던질랬는데? 자, 마법사는 가시고요. 자, 인드 또 생성하고. 그리고 여기다가 고블린통까지. 아, 이건 진짜로 말할 게 없네. 미패는. 미패는 파이어 스피릿으로 막아야 되는데. 이게 똑같은 덱인가? 아니, 아니지, 아니지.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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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통나무, 통나무, 통마, 통나무야, 굴러. 빨리, 빨리 굴러. 마법사는 이제 가! 어, 이거는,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통나무, 통나무.
오케이, 인드 살았죠. 뭐, 세 명이야? 관전자가? 응원해주라, 우리 팀아. 오케이, 통나무 뺐죠. 파이어볼까지. 오케이! <laughs> 나이스! <laughs> 실화야? 어, 예측샷. 오, 이겼습니다. 요호. 네, 할 수 없네요. 우선 제가 이 등으로 나왔음. 응? 일 등! 일 등이라니. 내가 일 등이라니. 어, 어쨌든, 어, 방금. 이제 이거는 공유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음, 마지막에 파이어볼 이 패 타이밍 실화? 타이미? 타이밍 실화? 잘 쓴 거 맞나?
아, 아, 방금 전에 못 봤다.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자, 오늘은 재밌었습니다. 예, 근데 이렇게 업데이트가 될 줄은 몰랐어요. 막 이게 이렇게 나왔고, 또 뭐 이런 걸 보내면 막 이런, 막 여기도 뜨고, 막 저기도 뜨고. 참 신기한 업데이트였는데요. 자, 이제 골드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팔만만 모, 팔천만 모으면 됩니다. 자, 과연 스파키 사버려야겠다. <laughs> 네, 거짓말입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 그럼 바이!